제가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영상을 잠깐 끈 게 아니라 제가 멈추려고 했는데 잘못 눌러서 꺼버렸습니다. 제가 영상이 어차피 길어진 것도 맞아서 일단 2편으로 일단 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는 전자 타겟인데요. 자, 이것까지 제가 소개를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 여기 젤로 돼 있어서 흡수가, 총알을 쐈을 때 충격 흡수가 잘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제 여기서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10발을 쏴서 얼마나 많이 맞췄는데 여기서 화면에서 나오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이제 켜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버튼 같은 거를 이제 내리면 이렇게 켜집니다. 그리고 0이라는 숫자가 뜨는데요. 여기를 만약에 손으로 이렇게 만졌으면 이렇게 10점이 됩니다. 자, 그럼 사기로 한번 90, 100점을 한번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점, 20점 됐죠? 한 번 더 누르면 또 30점 됐죠? 한 번 더 누르면 40점 됐죠? 50점 됐죠? 60점 됐죠? 70점 됐죠? 80점 됐죠? 90점 됩니다. 이제 마지막 한 발이 남은 겁니다. 아까 전에 제가 10발을 쏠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한 발을 쏴서 이제 한 발을 이제 한 발이 아니고 그냥 제가 손가락으로 만져서 한번 이제 끝날 때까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쏘게 되면 99점이 되는데요. 이렇게 삑삑 소리가 나면서 끝나버립니다. 그럼 이제 다시 한번 만져주면 다시 0으로 들어갑니다. 자, 한번 이제 총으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총은 아까 말했듯이 바레타였죠. 자, 이 바레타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전은 제가 미리 해놨고요. 자, 한번 쏴보겠습니다. 자, 카메라를 고정을 하고 쏴보겠습니다. 아, 10점 맞췄고요. 한 번 더. 오, 또 10점. 또 10점. 8점. 8, 5점. 아, 진짜 에임이 1m도 안 되는데 이 거리에서, 아, 1m 안 되겠다. 아, 진짜 이 거리에서 어떻게 5점을 맞을 수가 있지? 탄이 없네요. 자, 탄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탄창을 빼고, 이 여기 보이는 이거를 이렇게 뒤로 당겨서 쭉 당겨서 이렇게 걸어주고, 이 걸린 거 보이시죠? 이렇게 툭툭툭툭툭툭툭 쳐가지고 총알을 내려옵니다. 총알 다 내렸으면 여기 있는 걸 다시 이렇게 빼가지고 걸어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넣어보겠습니다.
자, 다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전. 8점. 10점. 뭐야, 왜 튀어나왔니, 너는? 어디서 도망가려고 해, 놈이. 여기 도망갔네요. 그냥 냅두겠습니다. 8점인데 인식이 안 됐네요. 그냥 냅둘게요. 한 번 더. 10점. 71점입니다. 100점은 못 맞지만 일단 그냥 최선을 다해서 쏴보겠습니다. 마지막 한 발인가? 오, 79점! 80점 가나요? 이번에 1점 나오면 딱 80점인데. 87점입니다. 아쉽게 90점은 못 넘어갔고요. 일단은 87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 바레타를 가지고 한번 사격을 해봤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이 바레타를 리뷰해보고 이번 영상에는 한번 이 바레타를 사격해보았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지고 더 멋지고 디테일 있는 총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엔 이제 제 아빠랑 한번 사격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